오십 페이지 주택정책이요. 어, 주택정책은 크게 보면 두 가지 나눠져요. 임대주택정책하고 분양가 정책인데, 자, 주택정책을 제가 이제 나눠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오십 페이지인가요? 자, 오십 페이지. 시험에 합격하는 것은 꾸준히 계속적 반복적으로 하는 겁니다. 계속 지겨울도록 해야 지겨우도록. 지겨워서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합격하겠지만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해서 이제 합격할 건데 사실은 지겨워서 합격해. 지겨워서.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하잖아요. 오늘 외부 효과, 어, 의도하지 않을 거, 제삼자에게 시장기를 통하지 않을 거, 시험 보러 갈 때까지 제 입을 통해서 앞으로도 열 번 더 들어. 그래도 떨어졌다. 야, 떨어지면 안 되고 그래도 그 문제를 틀렸다. 그러면 외부 효과가 나왔는데 그 문제 틀렸다. 그러면 뭐예요? 이 책에서 밖에서 나오면 어쩔 수 없지만 그 안에서 나왔는데 틀렸다. 그러면 셋 중에 하나가 문제야. 첫 번째, 출제자가 출제를 잘못했거나 아니면 가르친 사람 잘못 가르치거나, 세 번째, 배우는 사람이 배우는 사람들이 잘못 배웠거나, 이렇게 이렇게 이 번이든 삼 번이든 하여튼 잘 생각해 보라고 이렇게. 그렇지? 음. 자, 그래서 계속 반복하시면 돼. 지겹도록. 예? 비진 의사표시 처음 들으면 아무것도 몰라요. 뭔 말인지. 근데 나중에 듣다 보면, 그러니까 민법 처음 들을 때는 아무것도 생각 안 나고 비진이가 뭐가 뭐 생각 안 나고 딱 생각나는 것은 그것만 생각나요. 부첩계약만 생각나요. 부첩계약만. 그, 그래서 생각나서, 음? 둘이, 둘이 첩계약 맺고 아파트 줬는데 돌려주라 할 수 없다. 그것만 기억. 다른 거 기억 전혀 기억 안 나. 반사회질서 법률행위는, 응? 그것은, 음, 주라 할 수 없는 거야. 그거. 그것만 기억하고 다른 하나도 기억 안 나. 근데 하다 보면 이제 통정이 나오면 더, 더 힘들어. 근데 시간 듣, 하다 보면 통정 몇 번 듣다 보면 이제 아, 통정 뭐 어쩌고저쩌고 나온다고 이렇게. 지금은 표현들이 세 개 말을 하면 말도 못해. 표현들이 세 가지 있는데 말할 수 있어요? 표현들이 세 가지. 일 번 백이십오 조 표현들이. 백이십오 조 표현들이가 뭐예요? <laughs> 제 백이십오 조 표현들이 뭐예요? 모르잖아요, 여러분들. 응? 백이, 좋아요. 그러면 이름 모른다 하더라도 백이십오 조하고 또 몇 조? 표현들이 세 개지. 백이십오 조, 백이십육 조 또 백이십구 조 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거야. 세 가지. 음. 자, 백이십오 조가 대리권 수여 표시한 표현들이. 대리권 수여하지 않았는데 표현들이 해버린 거야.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백이십오, 백이십육 조가 권한을 넘는 표현들이. 올권들이라 하죠. 올권들이. 이거야. 임대차라 했는데 팔아버리는 거. 그거. 그 다음에요. 백이십구 조는 뭘까? 대리권이 있었다가 이제 사라졌어. 대리권 일 년만 줬어. 근데 일 년 지나서 대리권이 없어졌잖아요. 그 다음에 대리권 하는 거. 그래서 어, 뭐라 하냐면 대리권 소멸 후에 표현대리 이렇게 나와. 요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처음 들어봐요? 그러니까 처음 들어볼 수 있어요. 처음 들어볼 수 있어요. 왜 처음 들어볼 수 있냐면 그분이 어려우니까 원장님이 나중에 하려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처음부터 어렵게 해버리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그럴 수 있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들어봤는데 기억이 없을 수도 있고 들어봤을 수도 있고 이렇게. 자, 그만해야죠. 그러면 주택정책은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 어떻게 나누어지냐면 그러면 임대주택 정책하고 어쩌면 우리 학원도 제가 쓰는 것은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네? 피피티가 된다 해서 이제 다음 주부터는 아마 피피티 할 수도 있습니다. 임대주택 정책 있고 그다음에 분양가 정책이 있어요. 그러니까 분양가 정책 이렇게 두 가지 있는데 임대주택 정책은 임대주택 시장이 문제점이 있어서 정부가 개입하는 거야. 그럼 임대주택이 문제가 뭘까요? 비싸다 임대료가. 임대주택 부족하다. 그게 임대주택이 문제야. 그러면 이 임대주택 정책은 임대주택 시장이 개입하는 건데 문제가 있으니까 임대주택 문제라는 게 비싼 거지 뭐 임대료가. 그렇잖아요? 그러면 임대료를 규제하자. 임대료 상한제가 있고 아니다. 임대료 보조금을 주자. 임대료 보조가 있고 그다음에 정부가 직접 임대주택 공급하자. 공공 임대주택 공급이 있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거야. 이 중에서 압도적으로 잘 나오는 게 요거요. 임대료 규제. 여기에 가장 잘 나와요. 요거 별표 세 개 오늘. 자, 이제 분양가 정책은 분양가에 문제점이 있는 거야. 분양가가 적정하다면 개입할 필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분양가가 너무 높다. 그래서 정부가 개입한다. 분양가 규제. 분양가 규제는 저에게 배우고 또 누구한테 배워요? 공포스님한테 배워요. 주택법에서 분양가 규제하고 있으니까 분양가 자율화. 분양가 자율화는 여러분 책에 없음. 왜? 이건 정책이 아니라고. 정책은 국가가 개발한 건데 자율화는 분양가를 그냥 시장에 맡겨놓은 거잖아요. 이건 정책이 아니야. 시험에 나오도 않는다고. 그다음에 선분양. 선분양과 후분양 비교하는 거. 이것도 안 나오다가 이제 삼십일 회 나와서 저 공부를 하는데 공부할 것도 없어요. 한 번만 들으면 되니까. 그럼 이렇게 여섯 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주택정책이 일 년에 두 문제 나옵니까? 아니요. 거의 한 문제 내요. 물론 두 문제 낼 수도 있지만 거의 한 문제인데, 그럼 임대료 규제가 가장 중요하고, 요 임대료 규제하고 분양가 규제하고 논리가 똑같아요. 똑같은데 요 분양가 규제는 임대료 규제 논리다가 한 세 가지를 추가해요. 세 가지. 그 세 가지가 뭐가 추가, 추가되냐면, 요 분양가 규제는 주택법에서 시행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분양가 규제는 이론적으로 저에게 배우고 공법 시간에 배웠던 내용, 주택법에 나온 내용을 한 세 가지 정도를 추가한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아주 쉬운 거 해볼게요. 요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 이게 정책이라고. 그럼 이런 정책을 펴면 그럼 효과가 나타나겠지. 효과가.
임대주택 정책은 임대주택이 문제점이 있다는 소리야. 그러면 사람으로 보면 어떤 사람이 허리가 아프다. 그게 이제 문제점이야. 그럼 허리가 아프면 병원에 가면 병원 의사가 수술하자는 사람도 있고 주사 주는 사람도 있고 물리치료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소리야. 이건 수술하는 방법, 물리치료, 주사 주는 방법 이런 거라는 소리야. 이렇게. 의미하셨죠? 그러면 수술했더니 네 허리는 어떻게 됐냐? 그게 효과예요. 효과. 어? 물리치료했더니 네 허리는 어떻게 됐냐? 효과. 그러면 임대료 규제했다. 어떤 효과가 나타납니까? 보조했다. 공공임대 공급됐다. 어떤 효과가 나타납니까? 그걸 낸단 말이에요. 정책론은 효과를 내는 거야. 효과. 아까 우리 지역지구제 효과 봤어요? 안 봤어요? 봤잖아요. 근데 그건 시험에 안 나온다 했잖아요. 제가. 지역지구제가 시행되면 어느 지역에 전용주택 지정됐다. 그러면 상업기능, 공업기능 나가라. 그 지역에 주택의 수요가 증가하고 주택가격이 올라가고 초과이익 발생하면 장기적으로 공급이 증가한다. 그거잖아요. 그게 효과라고. 그거는 물론 안 나오지만. 그러면 임대료 규제든 분양가 규제든 임, 임대료 보조든 효과가 나와요. 효과. 그럼 임대료 규제했습니다. 규제 나오잖아요. 규제. 규제가 나오면 좋은 것은 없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규제 나오면 좋은 건 없다. 안 좋은 것만 나타난다. 그럼 볼까요? 요 임대료 규제, 임대료가 한 달에 오십만 원이야. 이게 너무 높으니까 정부가 삼십만 원 정해. 그게 임대료 규제야. 오십만 원보다 더 낮은 수준에 정했다. 그게 임대료 규제야. 그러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수지타산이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지. 그러면 도배장판 해줄까 안 해줄까? 안 해주지. 그러면 도배장판 안 해준다. 시험에서 도배장판 안 나온다고. 그럼 뭐라 그럴까? 임대주택 질적 수준이 떨어진다는 거야. 안 좋잖아요. 그죠? 두 번째, 계속 임대주택 사업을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오십만 원 받아야 되는데 삼십만 원 규제해버리면 임대인 일부가 임대인 열 명이었다. 그중에서 다섯 명 정도가 나는 임대주택 사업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임대주택 사업을 포기. 이것을 다른 용도로, 주택을 다른 용도로. 임대주택 사업하다가 임대주택 임차인 나가라 하고 기간 끝나면 나가라 하고 거기다가 사무실을 만드는 거야. 사무실로. 그럼 타용도 전환. 임대주택에서 다른 용도로 전환했잖아요. 그럼 공급이 증가 감소? 감소. 좋은 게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면 결론, 요 임대료 규제가 가장 시험에 잘 나오는데 시험에서 임대료 규제하면 시장에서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효과라고. 결론, 좋은 게 있다 없다? 없다. 끝. 가장 중요한 끝났다고. 그럼 분양가 규제해 볼게요. 분양가 규제하면 건설업자의 수익성이 높아져 떨어져? 떨어져. 건설업자는 지금 우리 광주의 아파트 분양가가 지금 시장에 맡겨놓으면 그러면 평당 만약에 천만 원이다. 그게 너무 높은 거야. 너무 높아서 국가가 어, 칠백으로 규제했습니다. 그럼 건설사들은 천만 원 받아야 되는데 칠백만 원 받으라 한다면 수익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건설사 수익성이 떨어지면 건설사들은 아파트 공급을 증가한다, 감소한다? 감소시킨다. 그럼 공급 감소잖아요. 그러면 임대료 규제에서 임대주택 질적 수익이 떨어진다. 도배장판 안 해주니까 공급이 감소한다. 타용도 전환해서 똑같잖아요. 분양가 규제하면 그러면 주택 질적 수익이 떨어지고 공급이 감소하고 주택난이 심화되고 무주택 서민들은 주택을 구해보기가 곤란해지고.
그럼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 좋은 게 있어요, 없어요? 없고 임대료 규제에서 분양가 규제 똑같게 나오잖아요. 논리가 똑같게. 요 임대료 규제 바로 설명하면 초과수요라는 게 나와. 초과수요. 그럼 임대료 규제는 초과수요가 발생한다. 오엑스 오. 분양가 규제에서 초과수요 발생한다. 오엑스 오. 초과수요만 나오지 초과공급은 안 나와. 그러니까 분양가 규제, 임대료 규제에서 초과 공급 나오면 무조건 틀린 지문이야. 생각하지 마. 무조건 초과 수요만 나오지 초과 공급 안 나온다고. 무조건 틀린 지문이라고 이렇게. 그러면 임대료 규제하고 분양가 규제는 거의 다 끝났어. 제가 한 말은. 그러면 요 분양가 규제는 임대료 규제 내용에다가 세 가지를 더한다고. 요 세 가지 내용이 공법쌤한테 배운 내용이라고. 주택법에. 이것도 상식이야. 자, 내가 광주광역시에서 분양을 받는데 근데 그 분양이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이야. 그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 분양받았어. 그러면 광주는 지금 시중에서는 평당 천만 원이 거래되고 있다고. 내가 분양받을 때 칠백으로 분양받았어요. 그러면 시세 차익이 얼마나요? 삼백만 원. 그러면 제가 삼백만 원 제가 시세 차익 보고 삼십삼 평 아파트를 분양받았다 해봐요. 그러면 삼십삼 평 아파트를 분양받은 순간 전매 차익이 구억 구천이 나는 거야. 아니, 구천구백이. 평당 삼백만 원. 내가 당첨받을 때는 얼마? 칠백만 원. 바로 그 다음날 팔 때는 얼마? 천만 원. 그 평당 삼백만 원 시세 차익. 그럼 삼십삼 평이면 구천구백만 원 시세 차익. 이 시세 차익, 전매 차익을 노린 투기적 수요가 증가 감소. 증가. 증가. 그럼 국가는 분양가 상한제 실시하면서 내가 분양받았으면 당신 그 다음날 팔아라. 이러면 국가가 투기를 조장하는 거야. 그, 그 다음날 팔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전매 제한. 전매 제한. 이게 상식이지 뭐요. 그게 주택법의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내가 분양가 규정, 임대료 규정 내용 똑같이다가 세 가지 추가한데 첫 번째 전매 제한, 전매 제한. 전매 제한이 있다 이렇게 나온다고. 예? 그러니까 전매 제한만 기억하면 되지. 앞에 보면 이렇게 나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주택에 주택에 분양받은 사람이라 그 지위를 분양받는다. 지위. 그 지위가 뭐야? 분양권 받은 사람이야. 분양권. 분양권. 그 사람들은 전매 제한이 있다. 그럼 하면 돼. 그냥 전매 제한이 있구나. 당연히 전매 제한 해야지. 전매 제한 안 하면 뭐야? 다 투기하니까. 그렇잖아요. 그다음에 두 번째 추가할 게 뭐가 나오냐면 그 분양가 칠백만 원은 도대체 어떻게 나왔냐? 그 분양가 칠백만 원은 토지 가격도 들어가고요. 토지 가격. 토지 가격, 택지 가격하고 건축비로 구성된다. 이렇게 하고. 자, 세 번째, 도시형 생활주택이라는 게 있어요. 도시형 생활주택은 주택을 빨리빨리 공급하기 위해서 만든 개념이라고 이거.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 때 만들어냈는데, 그럼 이 도시형 생활주택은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요거 세 가지만 추가하면 된다고 이렇게. 그렇잖아요. 그러면 분양가 규제 다 끝난 거지. 자, 그럼 이제 논리를 알려드렸고 가장 중요한 게 임대료 규제라고 했으니까 저부터 임대료 규제를 공부합니다. 오십 페이지. 임대료 규제는 임대료가 너무 높으니까 임차인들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임차인들이 등이 휠 것 같아. 임대료가 높아서 임차인들이. 그래서 나온 노래가 등이 휠 것 같은 삶의 무게야. 그 노래가 여기서 나온 거야. 이게 어, 진짜야, 진짜. 이 사람들 제 말을 안 믿는 듣고 그러는데 진짜라니까요. 그 누구야, 그 누구죠? 그 허스키한 보이스 그 여자분이 불렀잖아요. 어, 이미숙 씨다 맞죠? 얼마 전에 돌아가셨던 거죠, 그러는데 안 돌아가셨습니까? 돌아가셨나? 한번 봐보세요. 쉬는 시간에 돌아가셨던가 나왔던가 모르겠습니다. 돌아가셨는가 가셨는가. 그분 나이 많이 드셨어요. 현미 씨는 엊그제 돌아가셨고, 응, 현미 씨는 현미 씨도 팔십오 세라고 하잖아요. 이미숙 씨도 아마 돌아가셨던 걸 모르는데, 마, 마, 좀 이따 보세요. 예, 그분이 중개사학원 다니면서 이거 이거 요거 들으면서 아, 등이 휠 것 같다. 그래서 나온 노래. 자, 임대료 규제는 응? 시장의 균형 임대료보다 더 낮은 수준에서 임대를 직접 국가가 정해주겠다. 이게 임대료 규제입니다. 그러니까 균형 임대료보다 높은 수준, 낮은 수준, 낮은 수준에서 임대를 정해주겠다. 이게 임대료 규제예요. 네, 이제 임대료 규제에서 이제 시장을 분석해 볼게요. 시장 분석. 시장 분석 이렇게 나왔는데 그래프를 통해서 한번 보겠다는 소리예요. 그럼 임대주택 시장에서요. 임대주택의 수요 곡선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임차인이겠죠? 그럼 공급 곡선이 있습니다. 요거 임대인이야. 여기가 균형이고 이때 임대료가 이제 균형 임대료예요. 요 균형 임대료가 한 달에 오십만 원. 단위 삼십삼 평이라고 빼버리고 오십만 원 해봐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백 개입니다. 균형 거래량이. 그럼 이 가격이 이 임대료가 적정하다면 정부는 개입하지 않아요. 이게 적정하지 않다고 생각한 거야. 그래서 국가가 임차인을 보호할 목적으로 균형 임대료보다 보다 더 낮은 수준에서 임대료를 직접 정해줘요. 이걸 규제 임대료라고 한다고. 규제 임대료 삼십만 원 이렇게 한다고. 그럼 이 말은 균형 임대료보다 더 낮은 수준에서 정부가 임대료를 직접 정해주겠다. 자, 가격이란 것을 통제하는 거야. 통제. 그래서 삼십만 원의 뜻은 삼십만 원 받으세요 이 말이 아니에요. 이 말 아니고 삼십만 원까지 받으세요. 삼십만 원이 최고입니다. 최고. 삼십만 원 넘어가지 마세요. 그래서 이걸 최고 가격제라고 그래. 최고 가격제. 그러면 삼십만 원이 최고인데 어, 임대인이, 임대인이 이십오만 원 받아도 됩니까? 받아도 됩니다. 응? 근데 이십오만 원 받을 임대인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그러니까 원래 뜻은 삼십만 원 넘어가지 마세요. 그런 뜻인데 근데 실질적으로 얼마 되는 거야? 삼십만 원이 되는 거라고. 그럼 삼십만 원이 되면 요 임대를 규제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나 볼까요? 그럼 임차인들은 임대주택의 수요를 증가시킬까 감소시킬까? 증가시키겠지. 오십만 원 내다가 삼십만 원 내면 되니까 수요가 증가. 그게 시험 지문이야.
시장의 균형 임대료보다 더 낮은 수준에서 규제한다면 그러면 임대주택의 수요는요? 증가. 증가. 이게 수업거리가 아니잖아. 상식이잖아요. 상식. 상식이라니까요. 그럼 수요가 증가하죠. 그러면 삼십만 원일 때 수요는 몇 개인가? 수요 곡선하고 만나는 점. 백이십 개. 수요 증가. 어? 자, 임대료가 오십만 원일 때 수요는 몇 개래요? 오십만 원일 때 수요 백 개. 공급도 백 개. 오십만 원일 때는. 그 임대료가 삼십만 원이 되면 가격이 다운된 거잖아요. 그럼 수요가 증가하지. 수요 법칙에 의해서. 그럼 수요량이 백이십 개. 자, 공급 갑시다. 그럼 오십만 원인데 삼십만 원을 받아라. 원래는 삼십만 원 받으라가 아니라 실제로 삼십만 원 되겠잖아요. 그럼 임대인 입장에서는 수지타산이 맞지 않지. 그래서 일부가 타용도 전환하지. 그럼 공급이 증가 감소. 감소. 그래서 공급이 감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공급이 칠십 개 되는 거예요. 자, 또 질문 만들어, 질문 만들어 볼까요? 시장의 균형 임대료보다 낮은 수준에서 규제한다면 공급은 감소한다. 오엑스 오. 그러면 요 삼십만 원일 때 수요량은 백이십 개고 공급은 칠십 개야. 수요가 많아요? 공급이 많아요? 수요. 요걸 초과 수요라고 한다고. 아까 제가 초과 수요 나온다 했잖아요. 요걸 초과 공급이라고 준다고. 초과 공급. 그래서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에서 초과 공급이라는 말은 나오지 않고 초과 수요가 발생한다. 그러면 초과 수요 발생했습니다. 요걸로 끝나면 좋을 텐데 여기서 더 물어본다고. 뭘 물어보냐면 어느 경우에 초과 수요가 큽니까? 이거 물어봐. 그 다음에 자료 주고 초과 수요를 계산해 보십시오. 계산 문제 나온다고. 요 계산 문제는 십육 회 때 한 번, 십팔 회 때 한 번 나오고 그대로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십오 년 동안 안 나온 거라고. 그러니까 계산 문제 신경 쓰지 말라고. 자, 오, 유월 달에 과정이라든지 아니면 칠, 팔월 달에 문제풀이 과정에서 요거 계산 문제 풀어봐요. 풀어보면 다 풀 수 있어요. 엄청 쉬워요. 자, 이제 크기. 크기는 결론부터 수요와 공급이 탄력적이면 초과 수요가 크다야. 그러면 요 탄력적인 게 단기입니까? 장기입니까? 장기. 장기에서 초과 수요 크다. 여기 이제 결론이라고. 요거 엄청나게 잘 냈어요. 시장의 균형 임대료보다 더 낮은 수준을 규제한다면 초과 수요 발생한다. 엄청나게 잘 내다가 요즘은 좀 안 내요. 너무나 뻔하니까. 좀? 네, 이걸 초과 공급이라고 준다고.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에서 초과 공급이란 말은 나오면 안 돼요. 무조건 틀린 질문이야. 그럼 여러분 초과 공급됐단 말은 공급이 많이 됐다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과잉 공급이라고 해요. 공급 과잉, 공급 과잉 현상 또는 과잉 공급이라고 한다고. 이런 것은 나오지 않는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가 똑같은 말이야. 초과 공급됐다, 공급 과잉됐다 똑같은 말이야. 나오잖아요. 자, 자, 시험 문제 다시 해볼게요. 제가 시험 문제 해볼게요. 분양가 규제하면 그러면 초과 공급이 발생한다.
X. 분양가 규제하고 임대료 규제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분양가 규제하든 임대료 규제하든 초과 공급이라만 안 나와. 뭐만 나와? 초과 수요만 나와. 이렇게. 그럼 초과 수요. 장기에서 크고 단기 어, 탄력적으로 큰데 수요 공급이, 자, 볼까요? 여기 이제 탄력성 이해해야만이 되고 탄력성 이해 안 되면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어려워진다고. 자, 원래 수요량은 백 개였어요. 근데 삼십으로 떨어지니까 수요량이 이십 개 증가했어요. 이렇게. 그러면 수요가 매우 탄력적이면 수요량이 여기는 지금 이십 개 증가한 거라고? 그럼 수요가 탄력적이면 수요량이 많이 증가해 조금 증가해? 많이 증가하지. 그러면 수요가 탄력적이면 수요량 많이 증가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이제 백오십 개 된다 이거야. 이렇게. 요 빨간 게 탄력적인 거라고. 어? 그럼 이제 공급은 증가해요, 감소해요? 감소하는데 공급이 탄력적이면 공급이 많이 감소, 조금 감소? 많이 감소. 많이 감소. 증가든 감소하든 많이 일어나면 그것은 탄력적이라고. 그러면 공급이 많이 감소해서 공급이 칠십 개가 된다. 백오십 개가 된다. 칠십 개, 오십 개. 그 백 개에서 칠십 개로 감소하는 경우하고 백 개에서 오십 개로 감소하는 것 중에서 오십 개로 감소하는 게 더 탄력적이야. 그러면 수요와 공급이 만약에 탄력적이라 한다면 그 빨간 선요, 빨간 선. 요 빨간 선만큼 초과 수요가 발생하는 거야. 그럼 빨간색이 지금 탄력적이거든. 그럼 수요 공급이 탄력적일수록 초과 수요가 커요, 적어요? 커요. 장기에서 커지는 거. 예? 요 장기보다는 탄력적이 더 크다. 요거 엄청나게 잘했다고. 음? 자, 이제 시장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럼 시장 분석을 통해서 우리는 아, 초과 수요 발생하구나. 이거 알았어요. 이제 효과 볼까요? 효과, 효과. 어떤 효과 발생하는가? 단기하고 장기는데 단기는 제가 하지 않을 겁니다. 단기하면 어, 지금 했던 거 다 잊어버려. 단기하면 막 짜증나서 잘 안 나와, 단기. 그럼 단기든 장기든 초과 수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다만 장기에서 초과 수요가 크고 단기에서는 초과 수요가 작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초과 수요 발생했다 이거 써고, 동그라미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요, 요 네 가지를 시험에 잘 낸다고. 자, 동그라미 이 번 다 말했던 거예요. 그러면 임대인은 수지타산이 맞지 않기 때문에 수선 유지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관리를 소홀해서 질적 수준이 떨어진다. 임대인 일부가 타용도 전환해서 공급 감소에 주택난이 심화된다. 맞죠? 자, 그러면 오 번으로 갈게요. 그러면 삼 번처럼 공급이 감소하면 임차인들은 주택 구하기가 용이하다, 곤란하다? 곤란해. 그래서 오 번에 임차인의 주거이동, 이게 이사 가는 거야. 이사 가는 거. 주거이동을 제약시킨 거라고. 자, 사 번 갈게요. 사 번이 약간 여러분 힘들어하더라고. 자, 사 번 칠판 볼까요?
어? 자, 요 빨간 건 이제 지우고 설명하니까. 그러면 지금 규제하지 않았다면, 규제하지 않았다면 수요량 공급량이 백 개고 가격은 오십만 원입니다. 임대료가. 근데 삼십만 원 규제했어요. 그럼 삼십만 원 규제하면 임대주택 공급이 백 개입니까? 칠십 개입니까? 칠십 개야. 그럼 삼십으로 규제해버리면 공급이 감소해서 임대주택이 부족해요. 그래서 임차인들은 국가가 말한 삼십만 원 가지고 임대주택을 구할 수가 없어요. 요 삼십만 원일 때 쭉 올라가서 수요곡선하고 만난 요 점 있죠. 이 점이 수요자가 지불해야 될 금액이에요. 그러면 칠십 개일 때 수요자가 지불할 금액은 이렇게 높아져요. 여기가 실제, 실제 임대료, 실제 임대료. 실제 임대료 이렇게. 그럼 요 오십만 원 이미 없어졌어요. 이렇게. 그러면 임대주택 시장에서 국가가 말하는 임대료 삼십만 원하고 실제 임대료 칠십만 원하고 이렇게 두 개가 생겨요. 그럼 거래는 임대주택 시장에서 이 거래는 삼십으로 될까요? 칠십으로 될까요? 칠십으로 돼요. 칠십으로. 그래서 임대료가 두 개 생기고 국가 몰래 칠십으로 시장이 형성돼요. 이걸 암시장이라고 해요. 암시장. 그러면 정부가 개입하지 않았다고 봐요. 그럼 정부가 개입하지 않으면 임차인들은 얼마 내면 돼요? 오십. 정부가 개입해서 더 올라갔어요. 그죠? 그럼 임차인의 주거비 부담이 오히려 뭐요? 증가하는 거죠. 그게 사 번입니다. 암시장 이중 임대료 음성적 지출 증가해서 임차인의 주거비 부담은 오히려 뭐한다? 증가한다. 임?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번. 만약에 지금까지는 시장의 균형 임대료보다 더 낮은 수준에 규제됐다. 근데 이 번 만약에요. 예, 높은 수준에서 균형 임대료가 높은 수준에서 규제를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 높은 수준에 규제한다면 이거는 결론은 어떤 일도 발생하지 않는다. 어떤 일도. 여기 지금 균형 임대료 오십만 원인데 칠십으로 여기 이제 규제했다. 칠십으로 규제해봐. 칠십으로. 그럼 칠십으로 규제하면 칠십만 원 받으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칠십만 원 넘어가지 말라는 소리야. 그럼 얼마에 형성돼요? 오십. 그냥 오십. 이미 오십이 형성돼 있어요. 정부가 칠십으로 규제했어요. 균형임대료가 높은 수준에서. 그럼 칠십만 원 받으라는 소리가 아니라니까요. 칠십만 원 받으라는 소리가 아니라 칠십만 원 넘어가지 말아라. 그럼 그냥 오십이야. 그러면 높은 수준을 규제한다면 그냥 오십이니까 임대주택 시장의 공급량, 임대료, 수요량 등에 영향이 있다 없다? 없다. 아무런 영향 미치지 않는다. 자, 이게 임대료 규정입니다. 그 임대료 규정 두고 이제 넘겨서요. 어디로 가냐면 오십이 쪽에 분양가 규제가 봐요.
그 분양가 규제를 가면 분양가 상한제인데 우리나라에서 시행합니까? 시행하지 않습니까? 분양가 규제, 분양가 상한제 시행한다. 오십이 쪽, 오십이 쪽. 분양가 규제, 분양가 상한제 시행합니까? 시행하죠. 어? 주택법에서 시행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일 번. 균형가격보다 낮은 수준에서 이걸 높은 수준에 냈다고. 분양가 규제는 분양 균형가격보다 높은 수준에서 규제했다 이렇게 냈단 말이에요. 시험에. 그럼 뭐다 X다? X가 되고 낮은 수준에서 분양가 규제했다. 목적이 무주택자의 주택 구입 부담 감소시키고 주택시장 안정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럼 이 번 분양가격보다 높, 낮은 수준에서 규제할 때 나타나는 효과. 수요는 증가 감소, 증가, 공급은 감소. 그래서 초과 수요가 발생. 이 초과 수요는 수요와 공급이 뭐할수록 탄력성이 크고 장기에서 커진다. 여기 뭐하고 똑같아요? 여기까지. 임대료 규제하고 똑같잖아요. 임대료 규제하고. 자, 이 번. 자, 반가로 이 번. 건설, 주택 건설사의 수익성이 떨어지죠. 그럼 건설사의 수익성이 떨어지면 건설사들은 주택 공급이 증가 감소? 감소. 주택난 심화. 또 양질의 자재를 쓴다 안 쓴다? 안 쓰겠지. 그래서 운남성, 쓰촨성 자재를 쓰겠죠. <laughs> 운남성 자재가 어디입니까? 차이나 자재. 음. 그래서 분양주택이 실적 수익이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저는, 저는 칠백으로 분양받았는데 지금 시내에서는 천만 원을 거래되고 있다. 그러면 전매 차익이 있다 없다? 있다. 전매 차익 발생. 칠백, 천만 원 이중가격 형성되잖아요. 이중가격. 그죠? 전매 차익 발생. 그러면 이 전매 차익을 노린 투기적 수요가 증가 감소? 증가. 자, 이거 잠시 멈추고 그러면 그럼 분양가 자율화 해봅시다. 그 분양가 자율화를 하면 주택이 질적 수익이 높아지 떨어져? 높아지겠지. 분양가 자율화를 해놓으면 엄청나게 좋은 자재를 써서 좋게 지어서 분양하니까 주택의 질적 수익이 높아지겠죠. 그렇죠? 음. 그 분양가 자율화 해놓으면 전매 차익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 없지. 그러면 분양가 규제는 전매 차익이 발생하고 분양가 자율화는 전매 차익이 없다. 맞잖아요. 이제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양가 규제는 아니 분양가 자율화는 분양가 규제하고 다 반대니까 굳이 기억할 필요 없어요. 잘 나오지도 않고. 자, 이제 삼 번. 삼 번 만약에요. 균형가격보다 높은 수준에서 분양가 규제했다. 시장에 아무런 변화가 없다. 여기까지 임대료 규제가 똑같아요. 그러면 양가로 사 번, 오 번, 육 번이 이제 주택법에서 주택법의 내용이야. 주택법의 내용. 주택법의 내용 아까 내가 다 소개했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다 소개했죠?
요거, 요거. 그 사 번이 전매 제한이에요. 사 번 볼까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 및 그 주택의 입주자로 선정된 주인은 전매를 뭐 할 수 있다? 제한할 수 있다. 오 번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의 분양가격은 택지비하고 뭘로? 저는 여기다 이제 토지 가격이 있는데 그게 택지비야, 택지비. 택지비하고 건축비다. 그다음 육 번 공공택지에서 공급하는 도시형 생활주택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하지 아니한다. 됐습니까? 어, 됐네 이제. 그러면 임대주택 정책에서 임대료 규제, 분양가 규제, 주택정책, 분양가 정책에서 두 가지 가장 중요한 내용 했습니다. 이제 임대료 보조를 한번 가볼게요. 책 사십팔 페이지, 아, 사십팔 페이지가 아니라 책, 어, 오십일 쪽에 임대료 보조입니다. 그 임대료 보조하기 전에 이제 분양가 임대료 규제, 임대료 규제 했으니까 오십 쪽에 기출지문 볼게요. 기출지문. 오십 페이지 하단부에 기출지문이 있죠? 자, 일 번 균형 임대료보다 임대료 상한이 낮을 경우 임대료 규제 이전의 균형 수준보다 낮아져 단기에 비해서 장기의 초과 수요가 더 발생할 수 있다. 오엑스? 오. 초과 수요 발생하는데 근데 단기에서 장기에서 장기에서 크다. 이 번 임대료 규제는 임대분산의 질적 수준을 향상시키고 기존 세입자의 주거이동을 촉진시킨다. 오엑스? X. 그러니까 임대료 규제가 시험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안 좋은 것만 찾으면 돼. 안 좋은 것만. 예? 삼 번 임대료를 균형가격 이하로 규제하면 임대, 민간 임대주택 공급은 감소할 수 있다. 오엑스? 오. 타용도 전에서 공급 감소니까. 사 번 균형 임대료보다 임대료 상한이 높을 경우 시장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오엑스? 오. 자, 오십일 쪽에 임대료 보조 나왔습니다.